미역취가 많은 군락입니다. 지금 미역취가 아주 이렇게 뭐 하늘을 보고 노랗게 꽃이 피었어요. 지금 피고 이렇게 있는 꽃들도 있고 이미 이렇게 활짝 개화가 된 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미역취는 또 뿌리부터 또 전초가 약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미역취 꽃입니다. 자, 여기에 쭉 보시면 하늘을 보고 아주 노랗게 이렇게 미역취가 쭉 피었어요.
아, 여기 미역취가 굉장히 많아요.
아주 깨끗한 곳에 아주 미역취 군락이 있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laughs> 이런 걸 만나면 정말 반가운 친구를 만난 것처럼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가을을 닮아서 이제 가을이 익어가는 이 계절과 함께 아주 노란색이 예쁘게 펴서 또 차 만드는데 아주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역취 꽃 한번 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향기가 가을 향기를 부쩍 담은 미역취 나물이에요. 우리가 돼지풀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지금 가을 늦가을에 이렇게 뭐 마지막으로 이렇게 색이 예쁘고 향기가 좋은 양미역취 꽃이 펴서 양미역취 근처에는 벌들이 엄청 많이 이제 몰려 있고 벌이 많이 날아다녀요. 이 근처에 꽃이 뭐 피면 더 많이 날아오는데 우리는 꽃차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덜 핀 거를 이렇게 따왔습니다. 꽃만 차로 만들고 줄기나 잎은 차로 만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양미역취는 외래종인데 얘들이 햇볕이 잘 비치거나 또 수분이 있는 쪽에서 아주 이제 번식력이 강해서 얘는 뭐 교란 식물로 너무 옆에 키도 많이 자라고 해서 옆에 식물을 죽인다고 교란 식물로 또 뭐 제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가을 늦게 꽃이 없는데 이렇게 꽃이 펴서 향이 많이 나기 때문에 밀원식물이기도 해요. 벌들한테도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이제 뭐 좁쌀만한 이런 꽃들만 가지고 차를 만들 거라 이 꽃만 이렇게 따주세요. 이제 이렇게 미역취를 전부 다 이렇게 이제 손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역취도 종류가 많습니다. 산에서 나는 산미역취, 섬에서 나는 섬미역취, 또 울릉도라든지 이런 데서 나는 미역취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따온 이 미역취는 늦게까지 꽃이 피는 양미역취예요. 다르게 얘기하면 미국 미역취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해서 가을이 되면 식물들이 대부분 다 광합성 작용이라든지 또 식물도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견뎌내기 위한 저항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여러 가지 병충해로부터 또 뭐 벌레나 곤충, 또 살아남기 위한 자연의 환경 조건에서 여러 가지 자기가 보호물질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우리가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부터는 대부분 다 꽃들을 국화도 쓴맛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뭐 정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맛을 좀 순화하고 중화하고 또 그렇게 해서 뭐 그 체온에 따라 또 뭐 생강도 껍질을 벗겨야 되는 체질과 벗기지 않아야 되는 체질이 있듯이 이 우리가 여러 가지 법제를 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직화로 뜨거운데 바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정제하기 잘 우러나고 또 약성을 좋게 하고 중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뜨거운 물에 찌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부분 다 뜨거운 물에 찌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들로 하긴 하는데 꽃은 특별히 뿌리차나 줄기차나 껍질차처럼 센 열에다가 또 안 그러면 술이나 알코올이나 뭐 황토물이나 떫물이나 이렇게 정제하는 게 아니고 꽃이 가지고 있는 이 화형을 그대로 살리고 또 색도 그대로 살리고 또 맛도 좋게 하기 위해서 까다로운 이런 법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가을이 되어서 이런 뭐 구절초를 비롯해서 국화도 뭐 시간을 짧게 줘서 9번 찌고 9번 식히고 9번 찌고 또 식히고 여러 가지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하는데 뭐 구증구포라고 해서 9번 찌고 9번 식히면 제일 좋은 차가 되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좁쌀처럼 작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이제 두 번만 정제를 할 겁니다. 두 번. 그래서 집에서 여건이 되시는 분은 구증구포를 하시면 제일 좋은 차. 지금 이제 물이 펄펄 끓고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얹어서, 자, 두 번째 찌는 거는 이제부터는 이제 9번 찌시더라도 1분만 찌시면 되겠어요.
네.
예, 자, 이렇게 이제 1분만, 물이 펄펄 끓고 있기 때문에 1분만 해도, 앞에 2분 쪘기 때문에 1분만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분만 찔게요.
이게 이제 두 번째 친 거죠?
네. 자, 집에서는 9번 찌시면 제일 좋은 차가 됩니다. 저는 뜨거워서, 자, 이제 부채에 붙일게요.
빨리 손끝에 힘을 모아서 바람 끝에 바람이 많이 나가도록 이렇게 힘을 딱 모아서 막 흔들면 이게 날아가요. 그러니까 손끝에 힘을 딱 모아서 빨리 이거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채로 붙이면 선풍기보다 빨리 열이 식어요. 그래서 뭐 부채가 불편하시면 선풍기에 대놓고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열기를 다 빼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두 번 쪘더니 이제 <laughs> 얘가 숨이 푹 죽었어요. 색깔은 그대로인데 조금 색깔 처음보다 조금 새카매진 것 같아요. 온도가 높으면 여기 온도가 높으면 또 색깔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저는 천을 조금 많이 깔았습니다. 이렇게 저 밑에다가 한 3장을 깔고 낮은 온도에 향이, 예, 밑에는 한지를 깔았고요.
한지하고 천을 깔은 거예요?
또 면보를 많이 깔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면보를 이렇게 깔고 여기에 이대로 부어서 조금 펼쳐놔서 수분을 조금 가실 때까지 조금 펼쳐 놓을게요. 자, 이렇게.
온도는 어느 정도?
온도는 항상 우리가 들어오는 제일 낮은 온도에서 수분이 가시도록 조금만 펼쳐놔 주세요. 이렇게 조금 펼쳐놔서 수분이 조금 낮은 온도에서 없어지고 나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교반을 할 거예요. 이렇게 수분이 조금 날아가도록 펼쳐놓고 조금 기다렸다가 수분이 조금 없어지면 이렇게 이제 계속 교반을 해서 덮어주세요. 이렇게 덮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덮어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수분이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덮는 과정만 남은 거죠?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이제 한 번씩 이제 10분마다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수분을 완전히 제거한 뒤에 이제 그때 이렇게 교반을 해서 덮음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거 이제 식힌 과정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수분이 일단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한 30분 그냥 두시고, 또 수분이 더 있으면 시간 조금 더 두셔야 되겠죠. 이제 잘 하시니까 조금 더 두었다가 수분 없는 상태일 때 우리가 이렇게 교반을 하시면 되겠어요. 식힘과 덮음을 계속 해주세요. 그래서 전 양이 지금 조금 많네요. 이렇게 계속 덮음과 식힘을 계속 하시면 되겠어요.
낮은 온도에서, 온도가 높으면 또 이 아이들을 새까맣게 되니까 덮음과 식힘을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세요. 하나도 없을 때까지, 수분이 없을 때까지 해주시고, 또 덮음을 할 때 수분보다 바깥에 한창 식힘을 오래 두면 수분이 더 빨리 건조되니까 덮는 만큼 식힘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식힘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덮음과 식힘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향기가 엄청 구수한 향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다 된 겁니까?
예, 이제 양미역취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미역취는 우리가 지금 이 계절이 되면 한 7, 8월에 피는 미역취도 있고 산미역취도 있고 또 미국 미역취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 품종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가을 늦게 이렇게 지금 이 계절에 피는 건 양미역취인데 이번 어긋나고 쫓빛해서 앞에는 이렇게 톱니가 톱니로 이렇게 생긴 잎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품종이 다른 거는 꽃은 비슷하지만 품종이 다른 거를 구별하는 방법은 잎이나 줄기나 꽃 모양이나 또 그게 구별이 되지 않으면 잎 뒷면이나 또 잎도 마주 나는지 어긋나는지 이렇게 해서 구별을 하기도 합니다. 한번 우려 보겠습니다. 그 다관이 적기 때문에 조금만 넣었어요. 그래서 물을 천천히 부어서 골고루 부어주시고 이렇게 또 이물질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깨끗하게 씻었지만 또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그렇게 해서 가볍게 이렇게 세차해 주셔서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걸러내겠습니다. 색이 지금 그 우리 미역취 꽃하고 똑같은 색이 우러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물을 조금만 부어서 또 색깔을 더 잘 우러나네요. 두 번째는. 그래서 색깔이 우러나는 것도 보고 또 향도 맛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잘 우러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뭐 향기를 가득 품고 연기가 이렇게 나고 있는데 향이 아주 좋네요. 고소한 향기와 국화 향기 같은 향이 나고 있어요. 지금 온도가 조금 미지근하고 따뜻해요. 이 상태에서 딱 덮어주면 압이 꽉 차서 진공도 잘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큰 병에 이렇게 두 개 가득히 나왔습니다. 큰 거, 작은 거. 자, 그런 사이에 이게 이제 완전히 다 우러났어요. 우러나서 걸름망을 대고, 가루가 많기 때문에 걸름망을 대고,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가득 했는데 색이 아주 맑고 깨끗하죠? 예쁘네요.
자, 여기에 또 제가 <laughs> 어떤지 또 한번 맛이 어떤지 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뭐 가을에는 향도 진하고 또 식물도 나름대로 또 독성이 있는 식물이 있고 약성이 있는 식물이 있는데 중화하고 또 맛을 순하고 하는 여러 과정을 위해서 찌고 덮고 이런 이제 법제 과정을 했습니다. 색이 아주 예쁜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주 쓴맛이 많이 나요. 그래서 넣을 때 조금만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향도 아주 진하고, 아까 여기로 하나 이렇게 넣었는데 이 3분의 1이나 절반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물을 여기에 분량으로 한 3개, 4개 정도 해도 될 만큼 양이네요. 그래서 조금만 넣어서 우리가 티스푼 하나 정도를 넣어서 여기 이만한 다간에 우려서 3번, 4번 우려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뭐 한약 같은 약 냄새가 나고요. 약간 쓴맛이 있고, 그런데 단맛도 아주 강해요. 단맛과 쓴맛이 같이 나는데 덮을 때도 향기도 강했지만 고소한 향도 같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맛이 네 가지 맛이 나네요. 좀 쓴맛과 또 고소한 맛과 단맛과 약간의 탄닌 성분이 있는 떫은 맛까지 같이 나는데 아주 약차를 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양미역취는 우리가 그 생태 교란 식물이지만 또 약성이 좋은 게 이제 인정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입에 냄새가 나거나 치은염 이런 데도 아주 염증에, 입에 염증에도 좋지만 우리가 인후염이나 편도염 이런 데도 이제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뭐 약을 만드는 건 아니고 차를 마시기 때문에 언제나 연하고 순하게 우려 드셔야 됩니다. 꾸준히 마시면 약성이 있는 식물은 효능을 보기도 하고, 또 우리가 뭐 생수나 다른 물을 먹는 것보다는 이런 기능성 차를 마시면 우리가 뭐 몸에 다 좋은 건강차이기 때문에 약이 아니고 우리는 차를 이렇게 순하게 해서 법제를 해서 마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을 들판에서 수확한 우리 양미역취를 가지고 또 이렇게 색이 예쁜 추수를 한 뒤에 색깔 같은 편안함과 수확이 가득한 이 올리브 그린 색깔 같은 색이 났어요. 자, 이 색으로 또 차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양미역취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